헐, 말이야.
응. 말 불쌍해.
그치? 말 너무 불쌍해.
말로 태어나는 저런 걸 다 끌어야 되고 얘는 장난이라.
얜 장난이.
어머. 어, 어떡해. 싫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중에 골라야 돼.
거기만 많아?
그치?
희한하네. 어디 갔다 올게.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응. 무슨 생각해? 뭐야? 어, 개냥이야.
어머머머, 어머, 어머.
아!
네, 다녀오시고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이뻐.
이거 이쁘다, 야, 그거.
그치?
그거 너 해라.
아니, 엄마.
아유, 나 됐어.
봐봐, 팔에 한번 해봐. 그래, 엄마 거야.
뭐가 내 거라는 거야.
<laughs> 색이 딱 엄마 거야. 그치? 이쁘네.
그래, 너 하면 이쁠 것 같아.
아, 나 말고.
아, 나도 해.
왜 자꾸 나래. <gasps>
응? 진짜. 뭘 그렇게 거기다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담어. 이거 나 안 할 거야. 나 이거 안 해.
그거 엄마한테 너무 잘 어울렸단 말이야.
아, 싫어. 안 해. 그래.
뭐야, 반지야. 귀여워.
가방 보고.
이것도 계산 여기서 하는 거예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진짜?
그치? 내가 돈 쓰는 곳이라 그랬잖아.
응.
그림이다, 그림이야. 우와.
부엉이를 실제로
동물원에서 봤잖아. 좋아. 좋아. <laughs> 우리 죄지은 사람처럼 먹고 있어.
응? 일로 내려갈까?
응.
일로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거네.
응.
그래서 바다 보고 가면 되겠다.
응. 먹고 있어서 그래, 먹고 있어서.
알았어.
아닌가? 아까 그쪽에서 가야 되나? 여기는.
그래. 커피 콜. 커피 마시러 가자. <laughs>